Hello.
Hello.
진짜. 깨비 앞에 있네요. 깨비, 깨비, 깨비.
야, 깜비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옆에 걸어 오면 되고.
아, 형님, 제가 지금 베트남 와가지고 좀 하고 싶은 게 황제 마사지를 한번 또.
아, 이발소인데, 또 형들, 내 여기 전용 이발소가 있어요.
예. 어?
자, 기다려봐. 여기 전화 한번 해서,
<laughs> 진짜요? 와.
문자 잠깐 넣어볼게요, 형들. 예.
야, 되면 대박인데.
아니, 그거는 근데 뭐 웬만한 데는 다 할 수 있어. 근데 여기가 좀 깨끗해.
아, 그래요?
오픈한 지 이제 막 1년 된 거라.
아, 막 1년 되고. 형님이 혹시 이것도 좀 꽉 잡으셨나요? 베트남에 좀?
아, 뭘 꽉 잡어. 그냥 나는
<laughs>
내일 여기 이발소 1주년 기념 파티를 한대. 그래서 내가 거기 초대받았단 말이야. 여직원 한 3, 40명 풀빌라를 빌렸대.
와! 와!
그래가지고 근데 뭐 별거 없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뭐 아무나 못 가는 컨텐츠니까 색다른 거잖아.
아니, 아니. 아, 그쵸, 그쵸.
또 일단은 거기를 내일 좀 일찍 가서 출장 뷔페 이런 거 다 불렀다 그러더라고.
네, 그쵸. 네.
뭐 DJ, 댄서 다 불렀대.
오.
밥 먹고 거기 살짝 구경하고, 그리고 모레는 우리 애들 중에 깨비 소개팅도 좀 하고,
네. 네네. 와. <laughs> 와.
그다음에 뭐 여기서 즉석 헌팅도 좀 해보고, 뭐 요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네. 오. 와, 미쳤습니다. 네.
또 가보고 싶은 나라 있어?
저 일단 하노이가 또 어떨지 좀 궁금해요.
하노이.
예. 사실 진짜 베트남을 와보고 싶었거든요.
거의 감성이 한국이랑 맞거든? 다음에 진짜 시간 맞으면 같이 외국 갔으면 좋겠다, 야.
예. 형님 어디 가고 싶으세요?
나는 미녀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그 어떤 곳이든.
<laughs> 저는 동남아 한번 싹 다 돌고 그 다음에 이제 유럽도 한번 가고 싶습니다.
아, 그래? Thank you. Come on.
유럽.
아, 나도 유럽. 근데 우리가 유럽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 박 대표나 유럽에서 놀 수 있지.
맞아요. 저는 사실 여기 동남아도 안 돼가지고. <laughs>
맞다, 맞다, 여기다.
여기 맞아요? 와우.
크다, 크다.
와. 와, 뭐야? 와, 이거 다 구워주시는구나. 새우랑.
뷔페로 만들어 놓는다 그랬거든.
아, 여기 뭐 DJ 분도 오신다고 했지 않나요?
어.
Hi.
아야.
아, 안녕하십니까. 오, 와, 어머, 진짜 엄청난데요?
규모가 어마어마하네.
뭐 술도 있고, 와, 신라면도 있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 네, 카운터 이 친구.
아, 만났어요. 어제 봤던 친구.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오우야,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예, xin chào, 진짜. 예, xin chào rồi.
진짜, 아이고야. <laughs> 야, Hi.
안녕하세요. 아니, 좋네. 지금까지 이렇게 이쁜 친구들 너무 많네, 여기. 오.
그러니까요, 예.
아니, 니 어제 마사지 해준 애 누구야?
리사, 리사.
리사 어서 와. 안녕하세요.
리사. 예, 리사 저기 있어요, 리사.
오우야, 이제 파티 복장이네, 나.
와, <laughs> 잠깐만요. <laughs> 와.
와, 대박이다.
야, 진짜.
자, 뭐 이거, xin chào 냐? Một, hai, ba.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박수 한 번만.
뭐 이거, 맞다, 맞다, 맞다요. 와, 오케이, 감사합니다. Cảm ơn. Một, hai, ba. 오케이. 오빠, không có bạn gái. 둘 다 여자친구 없어. Ai thích con trai Hàn Quốc? 누가 한국 남자친구 만나고 싶은 사람? 이 친구 적극적이네.
오.
아, 네가 어제 리사한테 받은 거지?
네, 맞아요.
아, 이제 파티 시작인가 이제? 여기 ai biết hát bài Hàn Quốc? Miền Nam thôi à? 아, ai hát hay nhất? Miền Nam song? Một bài được không? 잘하면 내가 팁 줄 테니까.
오, 좋아요, 좋아요.
Nếu hát hay là có tip.
오케이!
가자, 가자. 진행 좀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ố lên, cố lên, cố lên. Hi. Hi, hi. 오, 잘한다. 에이, 에이, 에이. Hands up, hands up, hands up. 와, 감사합니다. Hey. 야, 이거 feel 받았어.
오케이!
와,
<laughs>
와! 그렇지!
형님, 판타스, 뭐 그 빅뱅 노래 하나 해주세요. 빅뱅 노래.
하루하루 할까? 아니면 하루하루?
좋아요. 하루하루.
야, 근데 다 도망갔다?
근데 깜비 형이 노래 부른다고 하니까 다 갔는데요? <laughs> 저기 짬이, 아, 짬이 왔어. 짬이.
네, 안녕하세요.
안경, 이쁜 안경 끼고 왔어.
자, 우리는 댄서 공연하는 거 보고 먹고 그러면 이동하면 되겠다, 형들.
네, 네. 네, 좋습니다.
와, 몇 명이냐 오늘 진짜.
와. 이 친구도 있다. Hi. 네, 부끄러움이 엄청 많네.
가자, 가자. 뭐, 하, 마. 아, 사장님 10년까지 가십시오.
아, 축하드립니다.
1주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여기 아주 그냥 기가 막히다, 형들.
야,
진짜 맛있겠다. 영롱. 야, 이 버섯에다 이 대파 이거 큰 거 봐, 이거.
뭐라고 말을 거는데.
왜, em nói gì?
Anh có xài Zalo không?
아, 오빠?
Ừ. Có chứ hả? Việt Nam hả?
아, 네, 잘로 알려달라는데.
연락처인가요? 오.
Vàng hả?
아, 오케이.
오, DJ네. Chào em, xin chào. DJ래요, em tên gì?
My name is Queen.
Queen.
Yes.
오케이.
오우.
오, 아, 이제 DJ가 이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형들 아까 그거 저 노래 시켜서 팁 줬다고 너무 챙겨주셨다.
<laughs>
많이 또. 마모이. 30살이래, 형들.
에? 와, 나랑 동갑이네.
마모이
<laughs>
오빠, 여기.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빠서 못 봤어. 미안해. 아, 아니야, 아니야. 돈 없어. 잘못된 것 같다, 형들. 얘 막 따라다니면서 연락 안 하다고.
팁 한번 줬다가 지금, 그죠?
큰일 났네. 그 내 돈도 아니었는데. 야, 이거 사진 보내주려고 그랬네.
아.
야, 열정적인 깨비.
<laughs>
뭔 춤인지 모르겠는데.
와, 케이크도 이렇게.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1주년 파티. 와, 댄서 누나.
와.
와, 잠깐만요.
Em tên Cam Pi. Xin chào mọi người. Xin chào.
Hello, xin chào.
Tên gì?
Em tên Joy. Joy.
Joy.
Yeah.
Làm ở Bùi Viện?
Nhiều lắm.
Nhiều à?
Em bay.
À, 팀이구나. Một team. Bao nhiêu tuổi?
Em á hả? 26.
26이고. Nhảy đẹp là 어이구 어이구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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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Ơ, anh nói tiếng Việt rồi.
Anh biết tiếng Việt, anh biết tiếng Việt. 이따가 또 춤 보여준대, 형들.
Hai máy mình đi không có quay kịp đâu.
네네네네, 여기 대표님이에요. 스타이발소 사장님이세요.
와. <laughs> 와, 나 영화 같아, 영화. 아. <laughs> 또 나왔어.
초대 가수예요.
인싸네, 인싸. 또 나왔어. 진짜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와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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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1, 2, 3, 4, 요! Let's go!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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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저 뒤에 선글라스 뭐야? 와! 오오오오오오! 오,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어마, 어마, 어마. 어마, 어마.
어.
아, 나.
<laughs> 오, 와, 야, 어우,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야,
나온다, 온다, 온다, 온다. 잡아간다, 잡아간다. 와!
야, 이거. 오, 뭐야, 이분도 뭐야. <laughs>
야, 오늘 뭐 별의별 거 다 하네, 저 누나가. 와!
와.
어우야.
<laughs> 어디 가도 있네, 또 있네. <laughs> 와, 뭐야. 와. 와, 어우, 야, 야, 잠깐만. 와, 진짜 좋은 경험, 아니다. 진짜 신세계 경험했다. 여기 남자들 왜 이렇게 잘생겼냐고요. 그러니까요.
핫하다, 핫해.
예.
덥다, 덥다.
잘 놀다 갑니다. 예, 스타이 이발소 대박나세요.
어우, 시원해, 살 것 같아. 야, 시원해, 살 것 같아.
와.
색다를 순 있지.
예.
한국 저기 역캠들 춤만 보다가 <laughs> 베트남 일반인들 춤 보는 게요.
그쵸.
근데 뭐 이런 거는 재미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어쨌든 나도 5년 하면서 처음 하는 방송이니까 이런 건 처음이니까 나도
저도 처음이어서, 아니, 수위가 아까는
보기가 힘들지.
<laughs> 형님 우통 까고.